안녕하세요. 수원외고 차이나 북튜버 함수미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중국 사람들이 차별을 당한다는 뉴스, 다들 한 번쯤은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소식을 접하고 중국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중국어과 학생으로서 정말 마음이 아팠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중국에 관련된 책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안세영 교수님이 집필하신 위대한 중국은 없다, 没有伟大的中国라는 책입니다. 책의 표지를 보시면 우리는 중국의 속국이 아니었다 라고 적혀있는데 이 문구는 왜 넣으신 걸까요? 그것은 이 책이 시진핑 주석이 미국 플로리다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을 때 한 망언, 코리아는 역사적으로 중국의 속국이었다 에 반박하는 목적을 가지고 집필된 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크게 시진핑의 한국은 중국 속국론에 반박하는 내용과 시진핑의 중국몽에 반박하는 내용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第一，
첫 번째로 이 책은 중국은 한때 몽골의 지배를 받았었으며 그 당시 고려와 몽골은 형제 국가였다 라고 말하며 시진핑의 한국 속국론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수많은 나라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화교들이 한국에서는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을 들며 우리 민족은 중국의 영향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세고 주체적인 국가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물론 과거의 역사로 인해 현재까지도 한국을 중국의 속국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지만 이 책을 읽으면서 과거 우리나라가 중국과 친밀한 관계를 맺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닌가? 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특히 조선시대에는 명나라에 충성하였고 그의 의리를 지키는 행동을 하다가 병자호란까지 발발했잖아요. 그런 점에서 이는 너무 과도한 해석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第二，
책의 두 번째 부분은 바로 시진핑 주석이 추진하고 있는 중국몽의 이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 사례 중 이 책에서 중점적으로 다루는 것은 바로 한화형 제국주의입니다. 중국몽? 한화형 제국주의? 이 용어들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중국몽은 위대한 중화민족의 부흥을 의미하는데요. 이천십이 년 시진핑 국가주석이 공산당 총서기에 선출된 직후 발표한 그의 대표적인 통치 이념입니다. 한화형 제국주의는 이 책에서 등장하는 개념인데 바로 도움을 명분으로 그 지역 또는 다른 국가에 한족들을 이동시키고 이후에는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점령해버리는 중국식 제국주의를 의미합니다. 이 책에서 등장한 사례들 중 저는 위구르족의 사례를 가장 인상 깊게 봤습니다. 중국은 초반에는 위구르족이 사는 곳에 인력을 파견해 사막에 길을 놓고 댐을 건설하여 농업이 가능하도록 하는 등 도움을 줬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다음부터였습니다.
한인 이주가 시작되었고 그들은 시장 경제를 장악했습니다. 거리의 간판, 공문서 등이 한자로 쓰여 있으며 초중등 교육도 한자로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한인 이주 후에 실행되는 문화 장악입니다. 책에 따르면 중국 정부는 한족과 위구르족 간의 결혼을 장려하며 자녀들이 한인이 되는 정책을 도입하여 신장 자치구는 얼마 안가 위구르인의 땅이 아닌 한족의 땅이 될 것이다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책에 나오진 않았지만 중국은 위구르인들의 인권 또한 탄압하고 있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약 백만 명의 위구르인들이 수감되어 있으며 그들에겐 잔인한 고문이 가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 하원은 중국 위구르족 인권 탄압 금지 법안을 통과시켰으며 홍콩에서는 신장 위구르족을 지지하는 시위가 일어나기도 하는 등 국제사회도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도움을 주면서 속으로는 흑심을 품은 교묘한 중국 정부의 계략, 과거 서양 강국들의 제국주의와 같은 역사가 되풀이되는 것이 아닐까요? 한인들이 이주하는 것은 막을 수 없겠지만 소수민족인 위구르족의 문화를 보존하고 수용소에 감금되어 있는 이들이 하루빨리 구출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第三，我的意见. 중국의 관점에서 볼 때 한화형 제국주의는 잘못된 것이 아닌 오히려 패권을 확장하고 정상 국가로 올라서기 위한 하나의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는 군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요충지여서 중국으로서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러나 현재 남중국해를 차지하기 위해 간척지까지 만드는 중국을 보면 그들의 욕심이 과하지 않나? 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중국이 지금보다 정상으로 올라서기 위해서는 자국민들에게 올바른 역사인식을 교육하고 인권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중국 내의 진정한 화합을 이루어낸다면 언젠가는 시진핑의 중국몽이 현실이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차이나 북튜버 함숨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서 다른 북튜버 친구들의 영상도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